노지각, 노결석. 한번 다시 할게요.
장학금을 받겠습니다.
장학금 좀 타보고 싶습니다. 장학금.
장학금을 받고 싶어요.
저는 장학금.
장학금 받고 싶습니다.
에이플이요.
이번 학기에 A플 꼭 받고 싶습니다.
A플 많이 받고 싶어요.
A플을 받고 싶습니다.
과수석.
여자친구 만들겠습니다.
유럽여행 가기.
영화를 찍고 싶습니다.
F 안 받기가 제 목표입니다.
F를 맞지 않기. 학점 잘 받고 싶어요. 건강 챙기기요. 토익 700점 맞기요.
기왕이면 뭐 여자친구도 생기면 좋겠고 앞으로 더욱 더 이제 좋은 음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
음반 활동을 하고 싶습니다.
수업 다 올 A플 받고 취업 뽀개고 싶어요. 노지각, 노결석.
건강하고 싶습니다.
여자친구랑 안 싸우고 학기를 마무리하고 싶습니다.
공모전에서 수상을 하고 싶습니다.
마지막 학과 수석 꼭 해보고 싶습니다.
제가 방구를 껴도 맡아줄 수 있는 여자친구 사귀고 싶어요.
<laughs> 돈과 명예 그리고 사랑을 쟁취하고 싶습니다. 화이팅!